고개를 앞쪽으로 살짝 숙여주고 설정한 가이드라인에 맞게 back square one length 커트 해주세요. 모발을 사선으로 끌어오지 않고 두상에서 떨어지는 그대로 빗질하고 중간에서 빗의 각도를 끌어와 주세요. 그 다음 구십 도의 절반 각도인 사십오 도로 들어 nape 가이드가 잘려나가지 않게 커트해주세요. Back square 각도 그대로 층을 내주기 때문에 body 포지션은 수평으로만 이동해주세요. Overzone은 underzone 가이드에 맞춰 살짝 길어지게 포인트 커트 해주세요. 두상각 구십 도로 top point까지 굴려가며 커트해주세요. 사이드도 뒷부분 각도와 같은 사십오 도로 들어 후대각 라인 커트해주세요. 센터 포인트까지 올라가며 커트해주세요. Front side point 아래까지는 사십오 도 각도 유지해주시고 front side point부터 센터 포인트까지는 hairline 각도 구십 도로 연결하며 커트해주세요.